아, 오늘 롯데가 졌네요. 기분이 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만요. 오랜만입니다, 형님. 일단은 현재 빨간 색깔 팀과 이제 파란 색깔이거든요. 현재 보겠습니다. 파란 색깔, 아, 빨간 색깔 홈팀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아홉 시 정에 위코 포뇨 미네인 선수고요. 세 시 쪽에는 위코 고니, 그리고 다섯 시 진영에는 위코 로드, 투토스 원테라, 그리고 지금 열한 시 쪽에는 위코 에이스, 여기 한 시 쪽에는 위코 테라, 아, 위코 핫바지 아이디 쓰고 있는 손정기, 일곱 시에는 원토스 RaMa 이준식 선수입니다. 야, 일단은 빠른 무한에서는 무조건 프로토스가 사기거든요. 진짜로 프로토스가 상당히 사기고, 야, 미네인 선수가 근데 일단 심시티 합니다. 일단 성가스? 야, 미네인 선수가 성가스 빌드를 하면서 빠른 무한을 상당히 많이 해본 솜씨거든요. 미네인 선수가 지금 빠르게 팩토리를 올려주겠다라는 모습이에요, 지금 미네인. 야, 미네인 선수가 어, 괜찮습니다, 빌드. 이러면서 여기 손정기 선수는 지금 이제야 가스 짓고 있고요. 여기는 현재 삼 게이트, 박성호 선수 삼 게이트고, 여기는 이 게이트고, 여기도 이 게이트, 여기는 현재 두 번째 처리와 지금 spawning pool까지 지어줍니다. 야, 이거 미네인 선수가 이제 바로 barracks 완성되면은 바로 팩토리 지어줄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야, 일단 심시티 상당히 좋아요, 지금 미네인 선수가. 손정기 선수는 일단은 벙커를 전진해서 지어주면서 지금 팩토리보다는 일단 수비를 먼저 하겠다라는 모습이고요, 지금. 야, 이러면서 팩토리가 벌써 두 개? 야, 이거 지금 뭐 피해 없이 잘 진행하고 있고, 이러면서 지금 pylon 지어주면서 지금 이거 포토러시에요, 지금. 포토러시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야, 일단은 포토러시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에 지금 박성곤 선수고요, 지금. 어, 그러면서 에스씨비 한 기로, 어, 야, 이거 지금 말리는데요, 지금. 어, 그래도 에스씨비 한 기로, 어, 어, 그래, 잘 끌었어요, 지금 손정기.
야, 손정기가 어그로 잘 끌었고, 지금 여기 중요하거든요. 여기 벌써 팩토리 세 개? 미네인? 아, 팩토리 벌써 세 개고 여기 저글링 두 마리가 나오긴 하나. 지금 어떻게 할지. 일단은 포토 때려주고 있는 모습에 양철우 선수. 근데 이건 안 보이거든요, 시야가. 그렇죠, 시야가 안 보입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vulture가 벌써 두 개나 떴고 여기 아무것도 없거든요 지금. 프로토스? 프로토스 끝났죠 이렇게 되면. 그렇죠, 지금 vulture가 떴기 때문에 프로토스 끝났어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사 해처리까지 늘어나고요 지금. 야, 이거 푸사기 팀에서 팀플 상당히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잘합니다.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일단 일곱 시 이준식 선수가 게임 끝났어요. 이러면 지금 vulture를 막을 게 없고 이거 zealot 부대 계속 갑니다. 야, 이렇게 되면 큰일 났고요 지금. 조창스토리 팀에서 상당히 큰일 났고, 조창스토리 팀이 또 팀플에 상당히 자신이 있어 했는데도 불구하고, 야, 이렇게 되면 지금 일곱 시 라인은 끝났습니다. 현재 여기는 끝났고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여기 아직까지 투 팩토리밖에 안 되는 손정기 선수고요. 손정기 선수가 투 팩밖에 안 됐고 여기는 현재 사 팩토리에다가 지금 엠백 그리고 오 팩토리까지 늘어나고, 양철우 선수가 게이트 hatchery 늘려주면서 여기 막아주려고는 하나 포토가 깔려야지 막을 수 있거든요 지금 vulture를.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파, 파랑 색깔 오웨이 조창스토리 팀에서 상당히 큰일 났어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vulture 네 기가 대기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야, 이러면서 탱크 두 기가량 있고 여기 삼 팩이고요 지금. 여기는 현재 오 팩토리고요. 야, 이거 계속해서 zealot 공격 가지고 있고 또 마인으로 일단은 여기를 쪼아주고 있어요 지금. 쪼아주고 있고 일단 삼 탱크 전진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다크템플러와 지금 dragoon까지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일곱 시 이준식 선수는 끝났습니다 지금. 야, 이준식 선수 끝났고 이거 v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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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부대 한 부대가 지금 한시 쪽으로 가는데 sunken 위치가 또 여기여가지고 vulture가 여기로 가면은 아, 좋은데요 지금. 미네인 선수가 상당히 잘하는데요 지금. 야, 미네인 상당히 잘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조창스토리 팀에서 빠르게